유인물로 발표하시는 걸로 하시죠.
예, 여러분들 그 완도, 청해진 완도라고 여러분들 한번 인터넷에 한번 쳐보면 완도가 해남 땅 그 바로 이 건너에 있는 섬이에요. 그래가지고 완도가 역사적으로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완도의 출신이에요. 섬놈이죠.
자, 강장님 찾았어요.
옛날로 말하면. 예.
찾았어요. 좀 보시고 해.
여기 <clears throat> 완도 해조류 박람회 개최 성과와 과제인데, 완도가 여러분들이 우리 경영교육학회 2014년에 경영교육학회 임원들을 모시고 완도 해조류 박람회 완도에 가서 1박 2일 동안 완도에 가가지고 해조류 박람회에 관련되어 있는 그 지지 선언을 하고 그 해에 기획재정부에서 그 허가를 받아가지고 2017년에 해조류 박람회를 개최하고 또 2021년에 세 번째 해조류 박람회를 해요.
나한테 줘야지, 이제.
그런데 해조류 박람회가 뭐냐 그러면은 전 세계에서 바닷가에서 나는 생선이 제일 맛있는 곳이 전라도 쪽이에요. 그런데 전라도 쪽에서 그 중에서도 완도에서 생산되는 해조류가 제일 맛있는데, 맛있는 이유가 전 세계에서 한류와 난류가 부딪히는 곳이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저기 그 태평양에서 올라온 난류가 저 제주도까지 올라와가지고 대만을 거쳐서 제주도까지 올라와가지고 그 제주도에서 한 길은 서해안으로 신의주까지 올라가고 한 길은 남해안을 거쳐가가지고 울릉도 독도까지 올라가는 것이 이게 난류가 우리나라에 오는 그 과정이고, 한류가 캄차카에서 오는 그 한류 더 찬물이 내려와가지고 거기서 동해안을 거쳐서 독도를 거쳐가지고 울릉도를 거쳐 남해안을 거쳐서 완도 제주도를 거쳐서 지금은 어디까지 올라가냐 그러면은 서산까지 올라가요, 그게. 그래서 옛날에는 동해안에서 나던 오징어가 지금 서해안에서 나고 있다고, 오징어가. 그리고 또 동해안에 남해안에서 났던 것이 또 일부는 또 동해안에서 하는 지금 이상 기온으로 인해 가가지고 그런 상황이에요. 그 완도가 청해진 완도라는 그러는 그 얘기는 신라 시대에 장보고가 중국이나 중국에를 들어가려고 그러면 반드시 완도를 거쳐가가지고 거쳐가는데 그 시대에 해적들이 많아가가지고 장보고가 신라 시대에 중국에 들어가려면 중국에서 나오거나 중국에 들어가려고 그러면 반드시 장보고한테 허가를 받아가지고 들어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그 장보고 해신이라는 영화를 만드는 그런 역사적인 그런 지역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무역학회라든가 이런 데에서 동북아의 한중일 무역 그게 있어서 1000년 전에 우리가 그 장보고가 그 완도에서 청해진 장포라는 그런 곳을 진을 만들어 가가지고 거기에 올라가는 중국으로 들어가는 것은 반드시 거기를 거쳐서 가고 중국에서 나와서 외국으로 나갔다도 거기서 허가를 받고 가게 해서 중국 엔타이에 가면은 장보고 사당을 중국에서 만들어줬던 그런 아주 유명한 역사적으로 유명한 곳이 완도다. 그래서 완도에서 나는 것이 제일 중요한 것이 김전복. 전체 우리나라에서 생산되는 김이라든가 김이 완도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했는데 지금 전복 생산도 완도에서 80%가 전복이 생산이 돼가지고 전국에 전복을 싸게 먹는 것도 완도의 덕분이다 하는 것을 이제 이 얘기를 하고, 또 그 중에서 전 세계에서 해조류에 관련되어 있는 그 해조류를 바다에서 나는 해조류를 이용을 하는 곳이 동북아에서 한국과 중국과 일본이에요. 다른 나라에서는 해조류를 여러 산업적으로 전혀 이용하지를 않아요. 그런데 왜 그것을 이용을 하느냐 그러면 한국에서 한국, 중국, 일본에서 나는 아까 얘기하는 난류와 한류가 부딪히는 곳에서 생산되는 김이나 다심이나 토시나 우무가사리나 파래나 이런 것들이 약초라든가 이런 데 많이 쓰여가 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 것이 완도다. 그래서 완도에서 2014년에 전 세계적으로 최초로 완도에서 국제해조류 박람회를 2014년에 4월 11일 날 했는데 4월 16일 날 세월호가 완도, 진도, 해남이 그 한 지역구예요. 그 지역이. 그런데 정부에서 70억, 시도에서 70억 그래가지고 150억을 투자를 해가지고 4월 11일부터 5월 10일까지 한 달 동안 해조류 박람회를 하려고 그 시설을 여수 엑스포 못지않게 시설을 해가지고 했는데 4월 16일 날 세월호 사건이 나가가지고 완도, 해남, 진도에 있는 모든 배들이 세월호 302명의 시체를 수습하러 다니다가 어선들이 집중해 가가지고 해서 완도 해조류 박람회가 적자가 나오랬어요. 2014년에. 그랬는데 그것은 정부가 잘못해가지고 완도로 해서 당초대로 했더라면 흑자를 날 텐데 그 사고 때문에, 국가적인 사고 때문에 완도가 해조류 박람회가 170억을 들여가지고 했는데 30 적자가 나버렸어요. 그래서 정부에서는 허가를 안 해주려고 그랬는데 우리 경영교육학회에서 2014년에 완도 전남도지사가 그 당시 때 이낙연 총리였고 완도에 있는 지금 신우철이라는 이 군수가 저 10년 후배예요.
또 이낙연 총리도 저 농림해양수산부에 있었는데 제가 해양수산부에 거기에 60년부터 80년까지 해양수산부에 근무를 했기 때문에 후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한테 이제 정부에서 적자가 나니까 다시 허가를 안 내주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2014년에 우리가 가가지고 완도 해조류 박람회를 정부가 잘못했으니까 정부 시군에서 잘못한 거 아니니까 정부에서 허가를 해달라 그래가지고 경영교육학회 60명을 데리고 서울에서 완도의 해조류 박람회하고 한국수산정책포럼 그 의원들하고 가가지고 완도에서 1박 2일 동안 청산 그거를 하면서 그 지지 발언을 해가지고 그날 그해 5월 달에 그랬는데 12월 달에 정부에서 매년 4년마다 한 번씩 해조류 박람회를 하도록 허가를 받아가지고 지금 2017년에 해서 흑자를 100억을 투입을 했는데 흑자가 120억이 했어요. 시도군에서 이런 관광 사업을 해가지고 흑자가 나는 것이 완도군이 최초로 해가지고 완도군수하고 전남도지사는 그것에서 훈장을 받았어요. 그러고 나서 또 우리가 2021년에 해조류 박람회 3회를 하도록 하게 되는 그런 배경이에요. 그래서 그러면 완도에 관련되어 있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책에 관련되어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우선 그림을 중심으로 시간에 맞춰서 한번 하도록 하죠.
근데 저기 마우스로 이렇게 내려주셔야 돼요.
마우스.
마우스, 마우스. 띄엄띄엄 해도 돼? 학장님. 치밀하게 안 하셔도 돼. 사진 이런 거 멋있는 거 보여줘.
밑에 보이는 안 넘어가요.
안 넘어가? 저 위원장님이 사회자님
어느 거예요?
제가 할게요.
예, 그 보여드릴 테니까 설명해.
아니요, 아니요. 지금 그림 보여주신다면?
그래서 아이고야, 우리 사회자님하고 그냥 이 한밭대 교수님 딱 서비스.
예, 그런 거예요. 예, 그림만 쭉쭉쭉 내가 이거 보고 내가 설명할게요.
<laughs> 보여줘요. 그렇지. 강연도 다 아니야?
완도가 옛날에는 섬이었는데 완도하고 해남하고 연결을 해가지고 다리가 나아져서 지금 완도에서 저기를 가면은 서울에서 반포 거기서 가면 5시간이면 완도 들어가요. 그리고 KTX로 타고 가면 나주까지 가면은 3시간에 들어가고 나주에서 거기까지 완도까지 직접 가면은 1시간 정도 되는, 그럼 4시간이면 완도에 가요. 해조류 박람회 할 때 그게 완도에 가는 것을 KTX를 타고 완도에서 직접 가도록 해가지고 3시간 반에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엑스포를 해놨어요. 완도에 들어가가지고 완도에서 해남에서 완도 딱 들어가면 건강한 섬 완도라는 이런 마크가 완도에 대한 브랜드다. 완도에 가면은 옛날에 저희 집안도 완도에 옛날에 귀족 출신들이어가지고 거기서 섬으로 완도에 가면은 정부에서 배설을 하다가 귀향 간 사람들이 완도가 많아요. 그래가지고 완도가 또 윤선도가 해남으로 가가지고 완도에 가가지고 보길도에 윤선도의 어부사시사 여러분들 국어책에 만들어 놓은 윤선도에 그거 완도가 있는 거예요. 거기 그 보길도가 전복이 생산돼 가가지고 거기가 아주 다 그 대부분의 외지 사람들인데 거기에는 거의 벤츠가 한 200대가 벤츠가 굴러 다녀요. 전복 때문에. 그런 도시가 돼버렸어요. 또 이거 완도 2004년에 완도에서 국제 해조류 박람회를 하던 그 광경이에요. 또 넘어갑시다. 저거 완도가 이거 완도에 관련되어 있는 청산에 가면은 청산에 슬로우 시티라고 그래가지고 청산에 우리가 그 한적 그 나오는 거기 그 우리 그 뭐냐 우리 그 이정에 그러니까 그 나오는 그 지역이 완도 청산에 관련되어 있는 영화도 나왔죠. 거기 나와 판소리 하는 친구 거기 나오는 청산도 얘기고 또 넘어갑시다. 또 해조류 박람회 2014년에 그때 했을 때 이 12월 4월 11일 날 해조류 박람회 해가지고 완도에서 엄청난 그런 전국에서 해양수산부 장관, 농림부 장관, 국회의원들이 다 가가지고 해서 이렇게 시설을 해가가지고 그거를 4월 11일 날 했는데 4월 16일 날 그게 넘기고 이걸 세월호 사건으로 인해 가가지고 해조류 박람회가 완전히 적자가 나버리는 그런 상태다. 제가 선장 출신이니까 해조류 박람회 저 세월호 사건 나가가지고 바로 정치학회에 2개월 만에 나가 정치학회 가서 저 원인과 문제점이 뭐냐 하는 논문을 내가 정치학회에서 발표를 했어요. 또 넘어가. 2017년에 이제 아까 얘기했던 150억 해야 하는 것을 100억을 들여가 가지고 이제 2017년에 했는데 거기에 오는 사람들이 한 90만 명이 와가지고 흑자가 됐어요. 그래서 그 매년 5년마다 한 번씩 저거 지금 그때 지금 완도의 해조류 박람회 하던 그 광경이에요. 또 넘어갑시다. 이거 쭉 시간 없으니까. 여기 동영상으로 뭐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완도가 뭐이 좋냐 그러면 먹거리 있지, 먹거리. 생선이나 해조류에 관련된 먹거리, 볼거리, 관광의 볼거리하고 여기가 굉장히 많아요. 관광거리가. 거기에 구체적으로 자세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2017년에 그렇게 흑자가 나가가지고 2021년에 또 완도에서 이제 3차 해조류 박람회를 지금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러면 이것들이 관광과 먹거리, 우리가 1차 산업에 먹거리하고 볼거리하고 관광하고 이런 걸 엮어가가지고 이걸 부가가치를 높이는 것이 뭐냐 그러면 4차 산업이, 6차 산업이, 6차 산업. 1차 산업은 바로 생산하는 거예요. 농수산물이 완도에서 청정지역에서 생산되는 것을 얘기하고, 2차 산업은 그걸 가공하는 걸 제조업을 얘기하고, 3차 산업은 관광을 하는 그 먹거리 관광을 하는 그거 1, 2, 3차를 곱해가가지고 그걸 6차 산업이라고 그래. 농, 어촌, 농업, 수산에 관련되어 있는 1차 산업과 거기서 나는 생산물을 제조해 가지고 그것을 팔고 또 그것을 관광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가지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알밥을 생산을 해가지고 그것을 가공을 해서 저기 묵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키로당 2만원짜리가 5만원짜리 해가지고 168만원에 이런 성과를 가져올 수 있는 것이 6차 산업이다. 우리나라의 이 농수산에 관련된 이런 것들을 6차 산업으로 전환을 시켜가지고 귀촌, 귀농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 우리가 산업이 발전한다. 우리가 ICT 얘기를 해가지고 모든 것이 ICT에 관련되는 그것만 하는데 저것은 인공지능으로 우리 ICT나 이런 것을 접목을 해가지고 1차, 2차, 3차 산업으로 해서 우리가 부가가치를 창출을 할 수 있는 것이다. 6차 산업에 관련되어 있는 추진 배경을 우리가 쭉 한번 보시고. 그래서 완도는 이런 여러 가지 완도의 특산물, 완도의 볼거리, 완도의 관광거리 이런 것을 가지고 콘텐츠를 만들어서 우리가 각 지역에 이런 콘텐츠를 만들어 가지고 그 지역의 먹거리, 볼거리, 이런 관광 이런 것들을 효율적으로 활용을 해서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여러 교수들이 그 지역에 그 지역 농어촌 출신의 교수들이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런 분들이 좀 연구를 해서 그 지역의 특성에 맞는 것을 뭐를 해야 할 것인가. 완도는 수산물을 내가 수산물이 특성이고 완도에서 이런 여러 가지 나는 것들이 완도 지역에서 나는 생산물하고 볼거리하고 관광거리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도록 지역의 출신 교수들이 그런 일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것으로 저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유, 멋집니다.
네, 주어진 시간 엄수해 주셔서 고맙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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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윤 교수님의 예, 뭐.